오늘은 새롭게 업그레이드되어 출시된 스토케 요요3 프리미엄 휴대용 유모차 newborn pack 제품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도심지에서도 여행지에서도 너무나 잘 사용했던 스토케 요요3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스토케 요요와 함께 어디까지 가볼까요? 스토케 요요3 프리미엄 휴대용 유모차 newborn pack 제품이 도착했습니다. 저 혼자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 유모차 조립이어서 복잡할까 걱정했지만 생각보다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조립할 수 있었습니다. newborn pack 제품은 신생아부터 6개월까지 사용 가능하며 이후에는 컬러팩으로 교체하여 사용하면 되는 올인원 프레임 유모차예요. 따라서 신생아부터 쭉 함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이쁘다, 우리 지안이.
스토케 요요3와 함께 출발! 자, 지금부터 주목해주세요. 보셨나요? 착 하고 펼쳐지는, 다시 한번 착 하고 펼쳐지는, 제가 스토케 요요3와 함께하며 정말 감탄했던 부분입니다. 너무나 쉽게 폴딩과 unfolding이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지안이 스토케 요요3 탑승!
옳지.
아이를 태우고 내릴 때는 이렇게 핸들바를 접고 하네스 버클을 채워줍니다. 쉬운 장착 방식이라 빠르게 채울 수가 있어요. 하네스끈은 새롭게 디자인되었는데 어깨끈과 가랑이끈에 메쉬 소재를 적용하여 아이가 더욱 쾌적하게 앉을 수 있도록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핸들바를 접었다 폈다 할 수 있어 편리한 점이 참 많은데 차차 설명드릴게요.
가보자.
바람 통할 수 있게 메쉬창도 열고 캐노피도 쫙 펴서 햇빛도 가려줍니다. 요요2 대비 무려 12.5cm나 길어진 캐노피로 인해 햇빛을 효과적으로 차단시켜 우리 아이의 피부를 보호할 수 있어요. 그늘에서는 이렇게 캐노피를 걷어 아이와 마주보며 걸어줍니다. 네 바퀴 모두 충격 방지를 위해 향상된 elastomer 서스펜션으로 인해 울퉁불퉁한 길을 다녀도 우리 아이의 꿀잠을 깨우지 않을 수 있어 좋습니다.
이쪽으로 가라, 이쪽으로.
부드러운 한 손 핸들링이 가능하여 저희 남편은 한 손으로 잘 끌고 다니더라고요. 저 역시 지호손을 잡을 일이 많기에 부드러운 한 손 핸들링이 가능하다는 점이 좋았습니다.
맛있겠다.
나 돈가스 되게 오랜만에 먹는 것 같은데?
아니야, 나 매웁게 많이 매워?
먹어 이거.
많이 매워?
어머. 매워. 아니, 어쩜 이렇게 밥 먹을 때 얌전하다가 다 먹고 나니까 깼어.
이번에는 펴는 것만큼이나 너무나 간단하고 쉬운 폴딩 보여드릴게요. 짠! 보셨죠? 하단에 위치한 버튼만 누르고 어깨끈 들어 올려주면 끝! 유모차 탈 때 가장 불편한 점 중 하나인 엘리베이터 찾기 대신 언제 어디서나 계단 혹은 에스컬레이터를 탈 수 있으니 이보다 더 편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늦은 여름휴가 전 장 보러 왔습니다. 애 둘 데리고 조식은 무리일 것 같아 간단한 아침 식사 간식을 사러 왔어요.
그지?
스토케 요요3는 도심에 최적화된 컴팩트한 사이즈로 지하철 개찰구마저 문제없이 지나갈 수 있는 44cm의 컴팩트한 사이즈를 자랑합니다. 지호의 간식으로 가득 채워진 요요 장바구니.
지안씨, 우리 지금 어디 왔다고요? 강원도? 강원도? <laughs> 와, 여기 있는 얘를 꺼내봅시다. <laughs>
여기에서 자고 가?
우리 여기에서 자고 갈 거야?
내리막길에서는 미끄러지지 않는 가죽 스트랩을 활용하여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어 스토케가 괜히 국민 유모차가 아니구나 싶었답니다.
너무 좋다. 기분 너무 좋다, 지호야. 지호 엄마랑 손. 아,
야미.
핸들바 접는 기능이 주는 장점 첫 번째, 편한 포지션으로 아기 승하차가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두 번째, 기저귀 가리대로 활용 가능하다는 점. 이번 여행을 다녀보니 생각보다 열악한 가리대가 많더라고요. 찝찝한 곳에서 갈지 않고 핸들바만 내려서 사용하면 되니 너무나 유용하고 편리했답니다.
엄청 멋있지, 지호. 지호야, 손. <laughs>
반사 소재인 reflecting wheel이 있어 야간 산책도 안전하게 다닐 수 있었습니다. 촉감찍 장난꾸러기 지호와 그저 예쁜 지안이와 함께한 스토케 요요3 어떠셨나요?
안녕하세요. 지엄마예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스토케 요요3 프리미엄 휴대용 유모차 newborn pack에 대해 못다한 이야기들을 좀 들려드리고 저의 개인적인 후기들을 좀 남겨보려고 합니다. 먼저 요요3의 스펙부터 짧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품 사이즈는 이렇습니다. 여기에서 주목할 만한 게 바로 44cm의 너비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다시피 지하철의 그 좁은 개찰구마저 아주 손쉽게 통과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그만큼 굉장히 컴팩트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첫째 있으신 분들은 아마 공감하실 텐데 디럭스 유모차나 절충형 유모차보다 훨씬 더 잘 사용하고 오래도록 사용하는 유모차가 바로 휴대용 유모차예요. 휴대용 유모차라면 자고로 여기저기 좀 끌고 다녀야 되고 끌었을 때 굉장히 가벼워야 되는데 스토케 요요3는 7.2kg에 굉장히 가벼운 무게뿐만이 아니라 숄더 스트랩을 이용해 어깨에 메고 다닐 수 있다니 정말 혁신적이지 않나요? 신생아 유모차 중 유일하게 분리 없이 폴딩이 가능한 상태 그대로 기내 반입이 되는 유모차라고 하니 이 컴팩트한 사이즈가 주는 이로움에 대해서 한 번 더 짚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색상 역시 굉장히 다양합니다. 총 9가지의 색으로 취향에 맞게 선택의 폭이 넓어지기 때문에 한번 골라보는 재미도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스토케 요요3는 신생아부터 사용하는 newborn 셀 혹은 newborn pack부터 시작하여 6개월부터 사용 가능한 컬러팩으로 시트만 교체하여 사용하면 되니 활용도가 정말 높다고 할 수 있어요. 실제로 제가 이곳저곳을 다녀보면서 이 스토케 요요를 사용하시는 분들을 정말 많이 뵀는데 그분들의 아이 연령들이 굉장히 다양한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스토케 하면 생각나는 그 유명한 트리트랙과 이 yoyo, 유모차 두 개 다 사용해 본 적이 없어서 이번에 처음 스토케라는 기업을 접하게 되었는데요. 요요3를 끌다 보니까 이 기업 자체에도 굉장히 관심이 가더라고요. 아이를 생각하고 부모를 생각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서 제품에 녹여냈구나 하는 그 진심이 느껴져서인데요. 제가 그렇게 느낄 수밖에 없었던 이유 5가지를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핸들바를 접을 수 있다는 점이 첫 번째입니다. 제가 지호 때부터 지안이까지 총 4개의 유모차 브랜드를 사용해 보았어요. 그 중에 핸들바를 내리는 건 보았어도 직접 이렇게 완전히 접어서 사용하는 건 처음 사용해 보는데 이게 생각보다도 훨씬 더 편리하더라고요. 우선 아이의 승하차에 있어서 걸리는 게 없다 보니까 굉장히 편리하게 승하차를 도와줄 수 있었고, 무엇보다 저는 이제 밖에 나가서 기저귀 갈이대에 굳이 아이를 눕혀놓지 않습니다. 핸들바만 접어서 갈아주면 되기 때문에 아이를 불필요하게 움직일 필요도 없고 위생적으로도 훨씬 더 깨끗하다라고 생각이 들어 아주 아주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제 키가 167cm거든요. 근데 제 키에 있어서 배꼽 위치에 핸들바가 위치해 있고
저희 남편도 핸들바를 잡았을 때 결코 낮지 않고 너무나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다 보니 저희 부부에게 있어서는 이 핸들바의 위치도 굉장히 만족스럽게 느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헤드레스트가 장착되어 있다는 점이에요. 베개 마냥 유모차의 헤드레스트가 기본 장착되어 있다니 신생아부터 사용했을 때 우리 아이의 머리가 흔들릴까 염려하지 않아도 돼요. 이 부분에서도 스토케에 아이를 생각하는 마음이 담겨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한 길어진 캐노피도 굉장히 배려심이 돋보이는 것 같아요. 긴 캐노피가 아래로 뚝 하고 떨어지다 보니 아이의 얼굴을 햇빛으로부터 완전하게 보호해줄 수 있더라고요. 이 뜨거운 여름 안 나갈 수도 없고 나갔을 때 아이도 눈부시고 굉장히 힘이 들 텐데 요요의 캐노피와 함께라면 안심하면서 끌고 다닐 수 있을 거예요. 또한 잠이 들더라도 시야를 완전하게 차단해주기 때문에 야외에서도 더욱 푹 잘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정말 정말 가볍고 주행이 부드럽게 이루어진다는 점이에요. 저희 부모님도 직접 끌어보시면서 끌어보실 때마다 매번 감탄을 하시더라고요. 어쩜 이렇게 가볍고 부드럽게 움직여지는지. 네 바퀴 모두 충격 방지를 위해 독자적인 특허 기술인 elastomer 서스펜션이 적용되었다고 하던데 그 기술력에 다시 한번 감탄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한 손으로는 지호를 잡고 한 손으로는 유모차를 끌고 갈 일이 많은데 그때마다 이 스토케 요요3한테 진심으로 감사함을 느끼고 있어요. 한 손으로 운전을 함에도 불구하고 커브를 돌 때도 그렇고 전혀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다 보니 지호와 지안이의 안전을 모두 책임져 줄 뿐만이 아니라 부모의 손목마저도 또 지켜줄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죽 스트랩과 핸드 스트랩의 사용이에요. 유모차 끌고 다니시다 보면 생각보다 내리막길을 주행할 일들이 좀 많이 생깁니다. 그럴 때마다 저도 힘 엄청 주고 혹여나 혹여나 놓치지 않겠지만 그래도 놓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들고 꽉 잡고서 가게 되는데 와, 미끄러지지 않도록 핸들바에 가죽 스트랩 플러스 핸드 스트랩을 적용을 했다뇨. 여기에서 진짜 아이와 부모 모두를 생각하는 이 스토케의 기업 정신이 드러나 있는 것 같아요. 이 핸드 스트랩을 끼웠을 때 내가 우리 아이를 놓칠 일은 절대 없겠구나 싶은 정서적인 안정감뿐만이 아니라 실제로 자꾸 주행할 때도 우악스럽게 제가 힘을 엄청 막 주고 있지 않는다라는 그런 편안함을 느낄 수 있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국민 유모차라 불리우는 스토케 요요3 프리미엄 휴대용 유모차 뉴본팩에 대한 소개를 마쳐보려고 해요. 워낙 유명해서 한 번쯤은 사용해보고 싶었던 이 요요를 막상 들이고 나니 역시 명성이 괜히 있는 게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진심으로 찐으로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이 신생아부터 사용할 유모차를 찾고 계시는 분들 혹은 휴대용 유모차로 갈아타시려는 분들, 이 모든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